안녕하세요, 여러분. 멘탈의 연금술 육십삼 일 습관 챌린지 오늘 서른한 번째입니다. 아, 오늘은 무엇이든 되게하라. I can do it 이라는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, 강조하는 그런 말이죠. 무엇이든 되게하라 라는 말인데 어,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태도가 달라집니다. 우리는 현실을 냉철하게 바라보라고 하는데 결국은 냉철하게 바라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믿음을 갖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. 난 할 수 있어. 된다. 다 된다. 하된다 해서 할 수 있다. 된다. 다 된다 해서 자기를 자꾸 어, mind controlling을 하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현실에 대한 인식보다는 자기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. 음, 그런데 이러한 내가 뭔가 목표를 하는 걸 정해두고 그것에 이제 현실을 맞춰 적응을 하지만 우리가 결국에 원하는 것은 내가 변하는 걸 원하는 거잖아요. 어떻게 하면 변할까? 그래서 여러분들 어, 그 적응하면서 그 변화에 관점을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이런 변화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죠. 어, 강력한 연습과 훈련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나폴레옹 잘 아시잖아요. 나폴레옹의 청년 장교 시절에 상관이 막사에서 나폴레옹을 불렀다고 합니다. 자네는 왜 이렇게 힘든 이런 끔찍한 전쟁 상황에서도 그렇게 낙천적인 태도를 고집하는가? 라고 했더니 어, 나폴레옹이 그런 이야기를 했답니다. 음, 장군님, 저 위에 지금 먹구름이 있는데 뭐가 보이십니까? 그랬더니 상관은 어, 먹구름이 보이지 않니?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. 그런데 어, 나폴레옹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저는 이 말을 듣고 와, 나폴레옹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어, 그것이 바로 저와 장군님의 차이점입니다. 저는 항상 저를 비추어주는 별이 보입니다. 수많은 먹구름도 그 별을 숨기지는 못합니다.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먹구름 뒤에 숨어있는 그 별을 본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러한 마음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겠죠. 계속해서 연습하고 훈련해서 그런 낙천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무엇이든 되게하라, 무엇을 하든 되게하라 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. 정리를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. 두 번째, 자신을 바꾸는 변화하는 사람이 되어라. 세 번째, 강력한 연습과 훈련으로 긍정론자의 멘탈을 가져라. 그래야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삼십일 일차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하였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늘 매일매일 성장하는 그런 삶 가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